영국에서의 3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빨래를 하는 날이라 오늘은 빨래를 들고 아래층으로 내려갑니다. 아침을 먹고 오늘도 열심히 수업을 들었습니다. 오늘 점심은 학교 근처 카페에서 간단하게 해결했는데요. 지나가다 들른 카페였는데 안에 빵도 종류가 꽤 많고 좌석도 되게 편하고 인테리어도 현대적으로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하는 분들도 엄청 친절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는 달콤한 블루베리 머핀이랑 따뜻한 라떼를 한 잔 시켰는데요. 특히 라떼가 다음에 찾아올 정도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학교에서 coronation party를 했는데요. 왕관도 만들고 같이 스콘도 만드는 체험을 했어요. 스콘이 엄청 먹음직스럽죠. 중간에 영국 역사에 관한 가로 세로 퍼즐도 하고 아까 만들었던 스콘과 음료를 마시면서 조별로 퀴즈를 푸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는 마치 초등학생으로 다시 돌아간 느낌이었어요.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는 행복하셨나요? 저는 내일도 행복을 찾아 떠나겠습니다. 그럼 안녕!